안녕하세요. 은퇴 후 50년 곽성근입니다. 오늘은 2018년 10월 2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오전부터 오후 늦게까지 비 소식이 있습니다. 외출하실 때 우산을 꼭 챙겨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서 10번째 프레임 자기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조절. 자, 자기조절에 먼저 나온 단어 유혹입니다. 유혹은 여러분들이 자기조절을 하는 데 있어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인간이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특징이 유혹을 이기는 자, 이기지 못하느냐 차이점입니다. 이 유혹과 관련된 단어, 충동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충동. 충동적인 것은 여러분들이 항상 눈앞에 보이는 것 달콤하고 따뜻하고 그리고 편하고, 이게 유혹과 충동의 동일한 내용입니다. 그러나 충동을 여러분들이 이기지 못했을 때 어떠한 결과가 다가오는지 여러분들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혹과 충동은 같은 단어이지만 그것은 자기 조절을 할 수 있는 그 부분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통제란 부분은 여러분들이 일찍 배우면 배울수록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 통제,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것, 그리고 자기 통제는 학습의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그 충동이란 것은 장기적인 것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상이나 목표와 정반대인 모순의 결과물을 나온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동이라는 지옥과 이성이라는 천국 사이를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여러분들이 충동, 무엇인가 하고 싶을 때 일단 그것을 이길 수 있는 이성, 딱 한마디로 오늘 술을 한 잔 하고 싶지만 매일 술을 마시면 안 돼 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성과 충동이 충돌됐을 때 나타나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자기조절에서 그 자기통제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기통제는 근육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실 때 매일 어떠한 근육을 발달시키려고 할 때 매일매일 똑같은 일을 반복해서 연습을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자기 통제력도 연습, 또 연습, 또 연습을 해서 저절로 행동으로 나오게 되는 반복되는 습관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기 통제도 근육과 동일하다. 여러분들이 단련시키면 단련시킬수록 강화되는 것이 자기 통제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 연습이란 부분.
자, 여러분들이 자기 통제가 안 되는 부분을 비교하자면 이런 경우가 동일합니다. 자기 통제를 하고 싶지 않은 것이 인간의 본연의 마음이다. 편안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눈앞에 보이는 것은 대부분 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자기 통제가 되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큰 이상이나 목표는 눈에 보이지 않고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처음에 시도를 잘 하시다가 점점점 추상적인 목표가 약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목표를 점차적으로 잃어버린 경우가 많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거리가 가까운 충동적인 것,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은 너무 거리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 거리를 좁히는 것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연습을 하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충동적인 행동을 없애는 방법은 자신의 행동을 과감히 관찰하라. 약간의 거리를 두고, 그리고 내가 왜 이런 일을 하고 있는지, 지금 현재 왜 내가 이런 행동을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하시고 그 행동이 잘못됐다라고 생각되시면은 과감히 중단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담배를 물고 나오신 분도 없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마다 술을 마셔야 되는 사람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충동, 유혹을 벗어나는 방법은 근육과 동일하게 매일매일 반복된 연습을 통해서, 그리고 그 자기 자신을 약간의 거리를 두고 바라볼 때 내가 왜 이런 행동을 해야 되지? 왜 이런 행동을 하고 있을까? 라고 생각했을 때 그 행동이 잘못됐다라는 판단이 드시면 그때 바로 중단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기조절 너무너무 힘듭니다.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고 그리고 생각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여러분들이 통제 속에, 그리고 가끔은 이성과 충동 사이에서 적절한 조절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잘 이끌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멋진 금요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